우리 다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다음 세대와 행복한 우리 모두 다 함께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아름답게 찬양을 해준 우리 유치 일 부는 예배를 드리기 전에 우리 교회의 표어를 함께 외치고 예배를 시작합니다. 올해 우리 교회의 표어는 다음 세대와 함께하는 행복한 신일교회인데요. 유치 이 부는 부모님 세대와 함께하기 위해서 이 표어를 매주 아침에 같이 외치고 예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함께 참여하고 있는 우리 유치 일 부 친구들과 부모님 그리고 온 이 신일교회 성도님들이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온 세대가 함께하는 귀한 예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몇 년 전 인기 티비 프로그램 중 일박 이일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그 프로그램에 미술사학자인 유홍준 교수님이 출연하신 적이 있는데요. 그때 경복궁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이날 가구박물관 견학을 마치고 나온 이 교수님이 하신 말씀이 있는데요. 문화재, 문화재청, 문화재청장을 하는 동안에 가장 큰 고민은 백 년 후에 지정될 국보, 보물이 이 시대에만 만들어진, 만들어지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옛 조상이 만들어 온 물건을 국보, 보물로 즐기며 배우는데 우리가 만들고 있는 것들은 없어져 버릴 것이라서 무엇으로 후손에게 지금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여러 건물들이라든가 물건들이 쉽게 사라지고 쉽게 없앨 수 있는, 그러니까 지금 다음 후손을 위해서 다음 후손을 생각하면서 만드는 물건이나 건물이 아니라 지금 사람들에게 초점이 맞춰 있다는 것입니다. 어, 우리는 조상들이 만들어 놓은 유물과 보물들을 보며 감탄하며 그들이 살았던 문화, 삶의, 삶을 통하여 지금의 우리의 삶과 문화를 되돌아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너무 빠르고 분주하여서 지금 나의 감정, 그리고 지금 나에게 닥친 문제만을 집중해서 너무 벅찬 시대입니다. 내가 아닌 다른 사람, 환경을 돌아볼 여유도 없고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이 누군가에게 영향을 줄 것이라는 생각까지 하기 전에 이미 먼저 행동을 하곤 합니다. 그래서 현대인들은 지금 필요한 것을 만들고 쉽게 무너뜨립니다. 지금 필요한 일회용품들을 사용하며 쉽게 버립니다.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것들이, 우리가 하는 행동들이 다음 세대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까지는 고려하지 못하고 바쁘고 분주한 시대 속에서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각 사람은 주변의 환경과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줍니다. 작게는 주변 사람들의 감정부터 행동의 변화 또는 넓게는 한 사람의 삶의 변, 삶의 방향과 또 한 사회의 방향의 변, 변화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그리스도인들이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나의 믿음은 가족, 이웃을 넘어 사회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영향은 한 사람이 아닌 공동체에, 공동체로 이어집니다. 오늘 본문인 예레미야 애가를 통해 선조의 믿음이 다음 세대에게 얼마나 중요한 영향을 미쳤는지를 살펴보고 우리의 신앙이 다음 세대에게 어떤 믿음이 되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애가란, 애가란 단어는 한자 말로 슬픈 심정을 읊는 노래를 뜻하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인 예레미야 애가는 죽음을 두고 슬퍼하는 조가의 요소를 가진 노래인데요. 예레미야 애가에서 슬퍼한 죽음은 한 개인의 죽음이 아닙니다. 예루살렘의 죽음, 즉 유대 백성의 멸망을 탄식하고 있는 노래입니다. 이 책에 대한 역사적인 배경은 성경에 정확하게 언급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 애가의 내용을 통해서 예루살렘이 바벨론 군대에 함락되어 유다가 망한 때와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이 돌아올 수 있었던 고레스 칙령이 내려진 때 그 사이의 상황들을 담고 있는 것을 추정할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 애가의 시인은 이 시기에 닥친 예루살렘, 하나님의 백성의 그 고난과 고통과 괴로움에 대해서 탄식하며 노래합니다. 사람이 발길, 사람의 발길이 끊어진 예루살렘, 먹을 것 하나 없이 부, 모든 것이 부서진 하나님의 도성, 그로 인해 상한 자처럼 쓰러져가는 어린 아이들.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했던 이스라엘은 사정없이 불타고 사람들의 보금자리는 남아, 남지 않고 사라졌습니다. 도시에 있던 모든 건물은 모두 무너져 이스라엘의 위엄이었던 솔로몬의 궁궐도 하나님을 예배했던 예루살렘 성전도 다 원수의 손에 무너졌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쁨을 가득했던 예루살렘에는 이제 원수들의 승리의 함성만이 가득합니다. 이 나라를 다스리던 통치자들과 종교자들은 도망을 가거나 다른 나라로 끌려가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백성만이 갈 곳 없이 그곳을 정처 없이 방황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루살렘에 닥친 고난 중 특히 아이들에게 닥친 상황을 담고 있습니다. 힘이 있는 어른들은 전쟁을 하기 위해서, 삶을 살기 위해서 이곳을 떠났습니다. 도시에는 도망가지 못한 약한 어린이들과 여인들만 남아 있습니다. 그 거리 한복판에 아이들이 누워 있습니다. 아이들이 즐겁게 소리 지르며 뛰어놀던 그 성읍 길거리에 젖먹이부터 어린 아이들까지 기절해서 누워 있습니다. 아이들은 어머니 품에 안겨 먹을 것을 달라, 마실 것을 달라고 애원합니다. 그러나 아이의 어머니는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굶주림으로 인해 자신의 품에서 아이를 떠나 보냅니다. 다음 세대를 향한 믿음은 무엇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었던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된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을 거스르고 떠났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겉으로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였지만 실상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이스라엘은 풍요를 바라며 자신의 삶에서 하나님을 제외하고 다른 우상을 섬겼습니다. 다윗 왕 때 하나님을 섬기며 찬양했던 유대 왕국은 각종 우상으로 더럽혀졌고 사람들의 욕심으로 더 이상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찾아볼 수 없습니다. 다윗 왕 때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마 이러한 유대 왕국을 상상조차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윗 왕국 때 사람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체험하였고 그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기뻐하였으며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다윗의 후대는 점차 하나님을 잊어갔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조상을 애굽에서 구해내신 하나님을 잊었습니다. 그들이 살고 있는 그 땅에 나라를 만들어 주시고 지금 그들과 함께하고 계신 하나님을 잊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누구인지, 하나님의 영광이 무엇인지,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도 알지 못한 그런 세대가 생겨납니다. 오랜 시간 동안 끊임없이 사람을 보내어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다시 돌아오라고, 나의 사랑을 받아달라고 하나님은 끊임없이 그들에게 메시지를 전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 그 하나님의 메시지를 받지 않았던 이스라엘 향해서 하나님이 더 이상 참지 못하시고 하나님과 상관없는 세대, 그들에게 등을 돌리십니다. 예레미야 이 장 삼 절에서 사 절에 그런 하나님의 모습이 표현되어 있는데요. 저와 한 절씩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예레미야 이 장 삼 절에서 사 절입니다.
맹렬한 진노로 이스라엘의 모든 뿔을 셨으며 원수 앞에서 그의 오른손을 뒤로 거두어 들이시고 맹렬한 불이 사방으로 불사름같이 야곱을 불을 사르셨도다. 원수같이 그의 활을 당기고 대적같이 땅의 시무게 그의 노를 불처럼 쏟으셨도다. 아멘. 삼 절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오른손을 거두고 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구약 성경에서 이 하나님의 오른손은 어려움을 겪는 하나님의 사람이나 백성을 도우시는 하나님의 힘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손을 이스라엘을 돕지 아니하시고 뒤로 거두셨다는 것은 곧 그들을 돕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사 절에 보시면 하나님은 원수나 되는 것처럼 거두었던 그 손을 다시 꺼, 꺼내들고 자신의 백성을 심판하십니다. 그 결과 이 고통의 상황 속에 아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 수 있던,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기회조차 없이 배고픔과 고통 가운데 길거리로 내몰린 아이들이 있습니다. 아무, 아무 힘도 없이 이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서 그들을 구원하실 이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기-, 하나님께 기도할 수 없는, 기도하는 방법조차 모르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 아이들의 선조가 다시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반응했다면 이 아이들의 삶은 어떠하였을까요? 그들이 하나님의 경고를 제대로 들을 수 있었다면, 하나님의 사랑이 그들의 마음을 돌이켰다면 이 아이들의 모습은 어떠하였을까요? 그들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잃지 않았다면, 그들이 하나님의 정의를 버리지 않았다면, 배고파 쓰러져 죽어가는 아이들로 가득한 성읍 길거리에는 소리를 지르며 기쁘게 즐겁게 뛰어노는 아이들로 가득 채워졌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세대는 하나님의 새로운 꿈과 희망을 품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 아이들에게는 그 기회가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그의 선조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둘째, 다음 세대를 향한 믿음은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애가의 시인은 아이들의 고통을 보며 강하게 탄식하는데요. 그 시인의 탄식이 오늘 본문 십일 절에 나옵니다. 어, 그 내용을 쉬운 좀 번역인 새번역 성경으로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이 장 십일 절입니다. 내 백성의 도성이 망했다. 아이들과 젖먹이들이 성 안 길거리에서 기절하니 나의 눈이 눈물로 상하고 창자가 들끓으며 간이 땅에 쏟아진다. 시인은 아이들의 고통스러운 이 상황을 보며 너무 울어서 눈이 상할 지경이고 너무 애를 태워 창자가 끊어지고 간이 땅에 떨어지는 듯한 안타까움과 아픔을 느낍니다. 그는 이 모든 고통이 주님을 저버린 이스라엘 향한 진노 가운데 진행되었고 그 주님의 진노가 얼마나 큰 것인지를 알고 있었기에 처음 그저 그는 그저 울뿐 하나님께 매달리지도 못합니다. 그러나 시인은 무너진 이스라엘과 그 안에 고통받고 있는 아이들과 여인들을 보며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는 자신을 위해 그곳을 떠나지도 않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고통 가운데 있는 그들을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기를 바라며 슬픔 가운데 강하게 탄식하지만 그의 기도를 들어주시기까지 눈물을 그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처음 한국 땅에 복음이 심겨졌을 때 예수님을 믿는 것은 목숨을 거는 일이었습니다. 목숨을 걸고 믿음을 전하는 선교사들이 있었기에 우리는 지금 하나님을 만나고 있습니다. 선교사들에게 전해받은 믿음을 지키고 우리에게, 다음 세대에게 믿음을 전해준 선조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이 자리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척박하고 좌절과 절망이 가득한 이 땅에, 무지와 차별이 가득했던 이 땅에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목숨이 천개라면 그 목숨을 다 한국을 위해 바치겠다라는 선배들의 믿음과 기도가 있었기에 지금 이 나라가 새로운 희망을 꿈꿀 수 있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 땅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를 희망하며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는 선배들이 있었기에 지금 우리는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들의 믿음은 그들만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믿음은 지금 우리를 향한 것이었으며 그들의 신앙의 삶은 지금 우리의 신앙을 위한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의 모습은 어떤지 한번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지금의 사회가 점점 악해간다는 소식들이 많이 들립니다. 특히 최근 몇 년간 범죄로 인해 아무 죄 없는 아이들이 희생당하고 힘이 없는 여인들이 상처받는 소식들로 가득합니다.
이 세상의 희망이 사라지고 아이들이 살아가기에 더 힘든 세상이 되어가는 것을 보며 믿음의 선배인 우리가 하나님보다 우리의 삶을 집중하여 하나님을 잊어버림으로써 아이들에게 더 힘든 세상을 주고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많은 교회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예수님을 믿지만 점점 하나님이 뜻, 하나님의 뜻이 사라지는 이 사회의 모습은 우리의 신앙이 자신의 삶의 풍요와 부를 위해 살아갔던 이스라엘 백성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믿음이 부족해서 하나님의 정의가 이 세상에서 사라지는 것일까요? 아니면 이 세상을 향한 우리의 기도가 부족하여 이 세상의 희망들이 사라지는 것일까요? 오늘 이 시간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믿음이 우리를 위한 것만이 아니라 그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의 이웃과 이 사회를 향하여 이 사회에 하나님의 정의가 세워지고 그 사회 속에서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꿈과 힘을 가지기를 소망해 봅니다. 셋째, 다음 세대를 향한 믿음은 보이지 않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소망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다 무너진 예루살렘에서 아무 희망도 보이지 않는 그곳에서 예레미야 애가의 시인은 절망과 탄식으로 이 노래를 마치지 않습니다. 그는 하나님에 대한 자신의 신뢰를 하나님마저 버리신 그 백성을 향한 구원의 희망을 버리지 않습니다. 그는 그 땅과 그 백성들, 다음 세대를 위해 하나님께 돌아가겠다라고 선포하며 하나님께 다시 그의 백성과 그의 나라를 회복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 내용이 예레미야 애가 오 장 이십일 절에 나오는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오 장 이십일 절입니다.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아멘. 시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주님의 소망을 선포합니다. 무너진 이스라엘이 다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며 하나님과 사랑을 나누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을 소망합니다. 이와 같은 시인의 기도는 요즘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를 알려줍니다. 오늘 소망이 보이지 않는 이 세상과 현실 가운데서 이 세상의 회복과 다음 세대를 향한 하나님의 소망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속에서 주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차 줄고 있습니다. 특히 주님을 믿는 다음의, 다음 세대의 수도 줄어 청소년의 복음화율이 한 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는 소식을 자주 듣고 있습니다. 이 말은 중고등, 중고등학교에 주님을 믿지 않는 아이가 있는, 주님을 믿지 않는 아이가, 주님을 믿는 아이가 한 명도 없는 반이 있다라는 것인데요. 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다음 세대가 우리의 세대에도 시작되어, 시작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상황, 이 상황에 실망할 것이 아닌 예레미야 애가의 시인이 그럼에도 스스로를 돌이키고 주님의 소망을 선포했듯이 지금 우리의 믿음이 다음 세대를 향하고 있는지 살펴봄으로 우리의 믿음을 먼저 돌이켜야 합니다. 그리고 이 땅에 주님께서 다음 세대를 향해 새롭게 하실 일들을 바라보며 주님의 소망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삶은 우리 자신만의 삶이 아닙니다. 우리 신앙 역시 우리 자신만의 신앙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이 아이들의 미래이고 우리의 믿음이 아이들의 믿음으로 이어집니다. 이제 우리의 삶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연결되어 있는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바라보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신일교회의 다음 세대를 기억하시고 이 세대의 믿음이 우리에게, 우리에게로부터 시작된다라는 것을 생각하시면서 우리의 믿음을 돌아보시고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이웃을 사랑하고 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소망을 바라보며 기도하시는 우리 신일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늘 우리 아이들의 미래가 우리에게 달려있음을 기억하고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더 책임감을 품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보이지 않는 소-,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 하나님의 소망을 선포할 때, 그럴 때 우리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다음 세대와도 함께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 어, 설교를 마치면서 아무것도 없던 조선의 땅에 하나님의 사랑 복음 하나 들고 들어오신 언더우드 선교사님의 기도문을 읽고 마치고자 합니다. 주여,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주님, 메마르고 가난한 땅, 나무 한 그루 시원하게 자라오르지 못하는, 못하고 있는 땅에 저희들은 옮겨와 앉-, 앉았습니다. 그 넓고 넓은 태평양을 어떻게 건너왔는지 그 사실이 기적입니다. 주께서 붙잡아 뚝 떨어놓으신 이곳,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보이는 것은 고집스럽게 얼룩진 어둠뿐입니다. 어둠과 가난과 인습에 묶여있는 조선 사람뿐입니다. 그들은 왜 묶여있는지도 고통이라는 것도 모르고 있습니다. 고통을 고통인 줄 모르는 자에게 고통을 벗겨주겠다 하면 의심부터 하고 화부터 냅니다.
조선 남자들의 속셈이 보이질 않습니다. 이 나라의 조정의 내심도 보이지 않습니다. 가마를 타고 다니는 여자들을 영영 볼 기회가 없으면 어쩌나 합니다. 조선의 마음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해야 할 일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 순종하겠습니다. 겸손하게 순종할 때 주께서 일을 시작하시고 그 하시는 일을 우리들의 영적인 눈으로 볼 수 있는 날이 있을 줄을 믿나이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라고 하신 말씀을 따라 조선의 믿음의 앞날을 볼 수 있게 될 것을 믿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황무지 위에 맨손으로 서 있는 것 같사오나 지금은 우리가 서양 귀신, 양귀자라고 손가락질 받고 있사오나 저들이 우리의 영혼과 하나인 것을 깨닫고 하늘나라의 한 백성, 한 자녀임을 알고 눈물로 기뻐할 날이 있음을 믿나이다. 지금 예배드릴 예배당이 없고 학교가 없고 그저 경계와 의심과 멸시와 천대, 천대함이 가득한 곳이지만 이곳이 머지않아 은총의 땅이 되리라는 것을 믿습니다. 주여, 오직 제 믿음을 붙잡아 주소서. 하나님을 사랑하여 조선 사람들을 사랑으로 품었던 언더우드 선교사님은 보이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이 땅의 다음 세대를 위한 하나님의 소망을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언더우드 선교사님의 다음 세대를 향한 믿음은 지금 우리 세대로 열매를 맺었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미래, 다음 세대의 믿음이 나의 믿음이, 믿음에 달려있음을 기억하고 다음 세대를 위해 더욱더 기도하고 우리의 믿음을 돌이키시는 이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주일 오후 이 자리에 모여 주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온전히 주님을 예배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이 아이들의 미래이고 우리의 믿음이 아이들의 믿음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기억함으로 늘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며 보이지 않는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나뿐만이 아닌 다음 세대를 향한 하나님의 소망을 가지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믿는 이 땅의 다음 세대가 줄어들고 있지만 그럼에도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루실 계획을 신뢰하오니 주님, 이 땅의 다음 세대가 주님을 사랑하는 세대가 되게 하시고 온전히 주님을 경외하는 나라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